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에스유브이가 드디어 공개되면서 많은 자동차 팬들과 패밀리카를 고민하는 소비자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기존 세단 이미지가 강했던 그랜저라는 이름에 에스유브이라는 새로운 장르가 결합되면서 현대차가 어떤 방향성을 보여줄지 기대가 컸는데요. 실제로 공개된 모습을 보면 프리미엄과 실용성, 그리고 최신 기술이 상당히 균형 있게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인상을 줍니다. 전체적인 첫인상부터 살펴보면 대형 에스유브이다운 당당함과 그랜저 특유의 고급스러움이 동시에 느껴지며 패밀리 에스유브이면서도 플래그십 모델다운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외관 디자인은 한눈에 봐도 최신 현대 디자인 언어가 적극 반영되어 있습니다. 전면부는 parametric 패턴을 적용한 대형 그릴과 가로로 길게 이어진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 강렬한 인상을 주며 밤에는 특히 미래적인 분위기가 강조됩니다. 헤드램프는 그릴과 자연스럽게 연결된 분리형 구조로 고급 에스유브이에서만 느낄 수 있는 세련미를 보여줍니다. 측면에서는 긴 휠베이스와 안정적인 차체 비율이 눈에 띄며 굵직한 캐릭터 라인이 차체를 더욱 단단하게 보이게 합니다. 휠 디자인 역시 이십 인치 이상 대구경 휠이 적용되어 고급감을 한층 끌어올리고 있으며 상위 트림에서는 전용 휠 디자인을 통해 차별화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후면부는 일자형 엘이디 테일램프가 좌우로 길게 연결되어 있으며 전체적으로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마무리가 인상적입니다. 머플러는 외부로 크게 드러나지 않는 히든 타입으로 처리되어 세련된 느낌을 강조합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그랜저라는 이름이 왜 프리미엄을 상징하는지 바로 체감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수평형 레이아웃을 중심으로 설계되어 공간이 더욱 넓어 보이며 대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를 하나로 연결해 미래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주행 모드에 따라 그래픽이 변화하며 정보 전달이 직관적이라 운전에 집중하기 쉽습니다. 센터 디스플레이에서는 내비게이션, 공조 시스템, 차량 설정 등을 빠르고 부드럽게 조작할 수 있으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됩니다. 시트는 장거리 주행을 고려해 착좌감이 매우 편안하게 설계되었고 고급 나파 가죽이 적용된 상위 트림에서는 촉감과 마감 모두에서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일열 시트에는 통풍과 열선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제공되어 장시간 운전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해줍니다.
이 열 공간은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legroom과 헤드룸이 넉넉해 성인 남성이 앉아도 여유롭고 등받이 각도 조절과 독립 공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패밀리카로서의 활용성도 뛰어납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기본 상태에서도 충분히 넓으며 이 열 시트를 폴딩하면 캠핑이나 차박, 대형짐 적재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주행 성능 부분에서는 편안함과 안정성을 중심으로 세팅된 것이 특징입니다. 이천이십육 그랜저 에스유브이는 최신 가솔린 터보 엔진과 하이브리드 파워트레인이 주력으로 제공될 가능성이 높으며 일부 시장에서는 에이더블유디 시스템도 선택할 수 있어 다양한 주행 환경에 대응합니다. 가솔린 모델은 부드러운 가속과 정숙성을 강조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과 친환경성을 동시에 만족시켜 도심 주행이 많은 운전자에게 특히 매력적입니다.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부드럽게 걸러주는 성향으로 세팅되어 있어 고속도로 주행은 물론 도심에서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스티어링 반응은 과하지 않게 자연스러워 누구나 부담 없이 운전할 수 있는 느낌이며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차체 거동이 안정적입니다. 첨단 안전 및 주행 보조 시스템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등 현대차의 최신 ADAS 기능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되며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을 통해 장거리 운전 시 피로도를 크게 줄여줍니다. 여기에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까지 더해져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주차 스트레스가 상당히 줄어듭니다. 가격대는 아.